봅시다. 34번, 6번. 34번 4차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시오. 고차 방정식에 대한 내용은 이 실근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죠? 왜 그러냐면 3차는 근이 3개가 있고 4차는 근이 4개가 있을 건데 그중 실근이 있을 거고 허근이 있을 건데 실근은 혼자 움직입니다. 실근은 혼자 움직여요. 한 마리 한 마리씩 움직이는데 허근은 두 마리 세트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렇지? 그 다음에 실근도 그냥 혼자 움직이진 않고 두 마리 같이 움직일 수도 있어요. 2차 함수 같은 경우는 실근 실근이 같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허근 같은 경우는 켤레근이 무조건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 계수가 다 대부분 유리수니까. 계수가 다 유리수니까 켤레근이 나오니까 세트로 움직이게 돼 있다. 그래 모든 실근이라는 말은 실근이 여기서 몇 개 있는가를 확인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알겠죠? 모든 근에 실이 빠졌어. 모든 근에 곱을 하면 뭐 연관성이냐면 상수항과 연관성이 있어요. 맞죠? 우리 2차식에서 지금 이렇게 보면 근이 뭐 A, B, C라고 하면 A분의 C 하듯이 모든 근의 곱은 이 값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분의 C, 3차는 A분의 마이너스 D, C죠. D, 4차는 A분의 2가 되겠어요. 무조건. 모든 근의 곱은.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 문제는 잘은 안 나온다 이제. 그래서 뭐만 나온다? 실근의 곱은 이렇게 나온 이유는 실근을 확인하고 넘어가야 된다 이 말이 되겠어요. 4차 방정식이니까 무조건 인수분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식이 보여지는 대로 오케이. 보이네. 보여 안 보여? 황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치환하면 되겠지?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6은 0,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2. 뭐 t 대신에 집어넣으면 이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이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는 0. 실근 보이네요. 여기가 실근이 되겠죠? 곱 마이너스 3. 다음 35번. 자, 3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실근이 하나가 있다고 있습니다. 실근 하나 있고 얘가 무조건 실근이 하나 있고 이쪽에 몇 개가 있어? 두 개가 있는 거죠. 이쪽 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럼 얘가 몇 차식이 돼? 2차식이 되니까 우리는 2차식의 해에 대한 생각은 그래프를 좀 생각을 하고 있으면 그 해의 위치가 좀 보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알겠나요? 그러면 일단 1 이상이라고 있습니다. 1 이상의 서로 다른 조건이 두 가지가 있어요. 1 이상이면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이야. 그러면 현재 문제를 봤을 때는 A가 보여서 X에다 2를 넣으면 0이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A 마이너스 5A 플러스 4A니까 x가 1이 되면 0이 될 것 같다. 어? 될 것 같은데 안 될 수도 있겠네. 1 이상, 아, 1도 있네. 1 이상이면 1 넣어봅시다. A 마이너스 5A 1 넣으면 플러스 4A 플러스 24, 오케이. 마이너스 24는 0 됐네. 뭐를 보고 찾았다? 이 A를 보고 나는 찾았다 이 말이야. 근데 이거는 확인해 봐야 돼. 나는 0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0이 안 될 수도 있잖아, 실은. 오케이. 그러면 이제 조립제법을 하고 A 마이너스 5A 4A 플러스 24 마이너스 24 1 A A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A 24. 그래서 인수분해가 됐습니다. x 마이너스 1 ax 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24는 0. 자, 하나는 찾았어요. 1 찾았어요. 자, 이쪽이 0이 되는 식을 찾으러 봤더니 뭐가 보입니까? 뭐가 보여? 축이 보이네. 이 중요한 겁니다. 축이 보입니다. 축이 보이지? 축이 보이니까 우리는 축이 얼마야? 축이 2잖아. 축이 2야. 축이 2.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이 갖는다 했으니까 판별식은 써야겠죠. 판별식은 써야겠죠. 판별식 첫 번째 판별식 쓰고, 두 번째 이 근들이 계속 가면 안 되겠지. 계속 이렇게 작아지면 안 되겠지. 왜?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 했으니까 1에서 걸리겠죠. 1에서 멈춰야겠지. 서로 다른이라 했으니까 1까지 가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식에다 뭘 집어넣으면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뭐가 돼야 된다? 양수가 떨어져야 된다. 이 말이죠. 판별식을 쓰는 이유는 서로 다른 두 근을 찾는 거고, 그 다음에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1을 넣으면 양수가 된다. 마무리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수분해하고 다시 요놈이 2차 방정식이라 생각하고 조건에 만족하는 답을 찾으면 돼요. 45번. 4차네요. 4차 방정식이 두 실근과 두 허근. 두 실근이 세트, 두 허근이 세트. 맞죠? 두 허근은 근데 무슨 관계라고? 켤레 관계라고 했잖아요. 예? 켤레 관계. 다시 말해서 알파 바하고 알파 제곱이 같다. 알파 바하고 알파 바 제곱이 같다 했으니 나오면 선생님 뭐라 했어? 이따가 켤레를 써봐라 했지? 그러면 두 개씩이 나오고 대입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알파랑 알파 4제곱이 같고 넘겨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나올 건데 얘는 0이 될 수가 없죠. 그렇지? 왜냐면 알파는 허수야. 알파는 허수니까 얘만 답이 되겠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2차 방정식이 나왔습니다. 알겠죠? 여기에서 식이 두 개가 나왔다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까지 나왔어요. 4차가 2차가 나왔으면 나머지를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했습니다. X제곱, x4제곱, 2x세제곱이니까 2x세제곱이니까 얘가 x 상수항 마이너스 2 끝났네요. 자, 3차도 2차가 나오면 게임이 끝났다고 생각하면 되고 4차도 2차가 나오면 우리는 식을 그냥 뽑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게 좋아요. 다음 8번. 자, 10제곱인 1이야. 10제곱은 1이 되면 10개의 실근이 있다. 이거지. 10개의 근이 있다. 10개의 근 중에 1 하나 나왔고요. 1 빼고 나머지 9개죠. 그렇죠? 나머지 9개의 근이 나왔다 하면 선생님이 고차 방정식에서 근이 나오면 식을 어떻게 작성해라? 식을 x 마이너스 오메가 1, x 마이너스 오메가 2 이렇게 등식을 작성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됐습니까? 누가 x 10제곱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 인수분해 되고 여기 남는 것이 누굽니까? x 9제곱 인수분해 요거는 알아두라고 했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누가? 얘하고 얘가 어쩐다? 같더라 이거야. 기억을 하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나온 식은 기억을 해야 돼. 이제 우리는 항등식으로 넘어갈 거다. 이렇게 표현된 것은 무조건 항등식입니다. 3차든 4차든 항등식으로 풀면 훨씬 쉽게 마무리가 될 거다 이거죠. 그럼 이 식에다 뭘 집어넣으면 이게 나오냐? 그냥 쉽네. 1만 넣으면 되네. 1만 넣으면 되니까 얘랑 얘랑 같으니까 여기다 1 넣어놨다는 소리는 여기다 1 넣어라 이거지. 답은 10이 나오겠네요. 다음 53번. 이런 문제는 뭐에 관한 문제야? 1에 관한 문제. 1. 1. 1은 능력 곱하기 시간이 전체 1이야. 능력 곱하기 시간, 내 한 시간당 능력을 알았어요? 한 시간에 나는 3을 한다 그러면은 시간을 곱해서 전체 1을 한 거야.
전체 1을 항상 뭘로 보면 된다면 전체 1을 1로 보면 돼요. 그러면 능력이 분수 형태로 나오겠지. 내가 1을 채우기 위해서는 1을 채우기 위해서는 나의 능력이 보통 1보다 작겠지. 아니, 1보다 더 클 수 있어. 능력이 커버리면 1시간이 안 걸린다는 소리입니다. 따지고 보면. 뭔 말인지 알겠지? 응? 나의 능력이 있고 그 전체 시간을 곱했을 때 전체 1이 나온다. 수도꼭지 3개가 모두 틀어서 가득 채우는데 1시간이 걸립니다. 그럼 수도꼭지 3개니까 A의 능력을 A, B의 능력을 B, C의 능력을 C야. 그러면 얘네들을 1시간씩 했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했더니 전체 채웠다 이거죠. 곱하기 1 했습니다. 두 번째 A를 잠그고 BC, BC를 2시간 틀면 2배 B 더하기 C를 하면 또 1이 된다 이거지. B를 잠그고 AC, A하고 C를 해가지고 2시간, 1시간 반, 2분의 3을 곱하면 1이 된다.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4번. 자, 이 순서대로 자연수입니다. 자연수 AH, AC, BC, AB 순서대로 자연수야. 그런데 자연수인데 ABC의 삼각형 넓이를 구하시오. 연속적인 자연수. 자연수야. 근데 도형이 뭐야? 직각삼각형이니까 이건 피타고라스네. 그렇지? 자연수를 갖고 있는 피타고라스 수 중에 생각을 잘 해보면 쉽게 찾아낼 수가 있어요. 됐어요? 자, 이 문제 나오면 서술형 하면 선생님 풀어줄 건데 서술형 푸시할 거야. 됐어요? 단답형 나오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 이러한 피타고라스인데 자연수라고 생각하고 풀고 이쪽도 자연수. 그러면 우리가 아는 자연수는 이렇게 좀 뭉퉁한 것은 B가 비슷한 것은 3대 4대 5야 무조건. 뾰족은 3대 4대 5밖에 없어요. 수가 비슷한 수는 3대 4대 5밖에 없어. 엄마가 알겠죠? 수 길이가 비슷해. 근데 이 길이가 좀 차이가 난다 싶은 애들은 수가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먼저 쓰이는 것이 5대 12대 13. 5대 12대 13. 어? 1 차이 났네. 1 차이 났잖아. 얘가 지금 1 차이 나 있으니까. 만약 2 차이 나오면 2배 하면 돼요. 알았어요? 2 차이 나는 것은 그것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러면 5, 12, 13은 그럼 여기가 얼마가 가면 돼? 14가 돼야 되니까 얘가 14가 되려면 9. 뭐야? 3대 4대 5, 15. 끝났네. 이 그림은 정해졌습니다. 이 수로. 2배, 이게 2 차이 났다. 2 차이 났다 하면 2배 하면 돼요. 그대로. 그래서 원하는 넓이 구하면 됩니다. 이거는 단답형 나올 때 이 그림은 많이 나오니까 답은 정해졌어요. 알았죠? 1차이 나오면 이런 한 배, 2차이 나오면 2배, 3차이 나오면 3배. 알겠죠? 자, 문제 풀면 자, 보통 이제 여기가 n, 여기가 n 플러스 1, 여기가 n 플러스 2, 여기가 n 플러스 3.
4개니까 좀 어중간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알았어요? 뭐 다른 방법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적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x, 여기가 y. 그래서 피타고라스 식이 두 개가 나오네요. X제곱 x 플러스 y는 n 플러스 2라는 식이 하나 나왔고, 피타고라스니까 x제곱으로 기준을 잡읍시다. X제곱은 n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n의 제곱 6n 플러스 9, y제곱은 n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n의 제곱은 2n 플러스 1. 두 개를 더하기가 있으니까 제곱 제곱이니까 두 개를 더해도 되고 빼도 됩니다. 빼기는 왜 그러냐면 얘는 x제곱 y제곱 하면 합차의 곱이 되니까 합이 나왔으니까 차를 구할 수가 있어. 더해도 되고. 더하기로 갔다는 것은 제곱 더하기 제곱에서 뭐야, 얘를 이용해서 xy를 구하려고 간 거고, 관계는 없습니다. 근데 뭐 상관은 없지만 빼기를 먼저 해볼게요. 빼기가 더 쉬울 것 같긴 해요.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 뺐더니 4n 플러스 8. 오, 바로 떨어졌네요. X 플러스 y가 n 플러스 2니까 x 마이너스 y는 2가 됐네요. 4가 됐네요. X 플러스 y가 4가 됐으니까 우리는 여기서 두 개를 식을 이용해서 x값을 구할 수 있고, x는 두 식을 얘하고 얘를 더해서 2x가 n 플러스 맞습니까? n 플러스 6이니까 2분의 n 플러스 6. Y는 빼버리던가요? 빼버리면 y가 나오고 n 마이너스 2니까 2분의 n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겠죠. 질문은 누구야? N값을 구하러 가야 되니까 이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마무리 되겠네요. 어? 둘 중에 하나만 구해도 상관없겠다. 4번. 6번. 4차 방정식에 대하여 양수인 모든 근의 곱. 얘도 양수라는 말은 양의 실수란 소리야. 양수란 말은 양의 실수야. 이 실수 말이 나왔다는 것은 근을 구해야 돼. 왜? 모든 근을 하라는 소리가 아니잖아. 허근 빼라고 양의 실수근만 곱하라 이거지. 물론 이제 아마 양수근을 모든 근의 곱을 구하라겠으니까 좀 조심하긴 하긴 해야 되는데. 응? 자, 이 식을 나왔을 때 기억납니까? 얘 인수분해한 방법 쓰면 안 알려주셨나요? 알려주셨어? 기억납니까? 상반식에서 기억나요?
기억 안 나? 자, 얘는 그냥 갑시다. 그러면 뭐야? 복이차식 인수분해. 복이차식 인수분해. 자, 복이차식 인수분해가 어떻게 됩니까? 얘가 x 4제곱 9니까 6, 5 떨어지네. X 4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9 마이너스 x제곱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푼다겠죠? 얘를 복이차식 인수분해 치환해서 안 되면 제곱 제곱으로 만들어낸다 알겠죠? 그래서 얘가 x제곱 마이너스 3 x 하면 딱 떨어지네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하나는 마이너스. 오, 둘 다 실근을 갖네요. 둘 다 실근을 가지니까 양수근만 찾아줘야 되겠다 이 말이겠죠. 이해되시죠? 마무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인수분해하는 방법 선생님이 이런 방법도 알려주셨어요. 보통 이럴 때는 뭐가 이쪽에 뭐가 나오냐면 k제곱이 나올 때 많이 씁니다. 플러스 k제곱이 나올 때 나오면 무조건 x 플러스 3 x 플러스 3 실패할 수가 있어. 실패하면 마이너스로 바꾸면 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알겠어요? 그리고 3차항이 없죠. 3차항이 없다는 것은 여가 플러스 ax고 여가 마이너스 ax야. 3차항이 없으면 어떻게 인수분 현재 알겠나요? 그리고 나서 7로 구하면 되니까 이렇게 더하면 3, 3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6이 마이너스 7이 돼야 된다 이거죠. 좀 이상하다. 실패했네. 없죠? A제곱이 있긴 있어. 루트 값이 떨어져. 루트 값이. 우리가 인수분해하는 것은 잠깐만. 잠깐 복습하고 있어. 미안해요. 여보세요?